문이 열렸네?
아니지.
문이 열렸네. <laughs>
웃지 마, 이제.
인류학적 관점에서 본 드라마 토크, 인드라토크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 드라마는 악귀인데요. 예, 악귀로 처음 이 토크의 문을 열어볼까 합니다.
악귀 보셨나요, 선생님? 악귀 보셨어요, 국기 씨?
봤다면 봤다고 할 수도 있고 안 봤다면 안 봤다고.
나는 본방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본방 사수.
오. 저도 봤습니다. 곰쌤이 수업할 때마다 악귀 얘기를 해서 악귀가 씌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요. 도대체 악귀가 뭐지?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너한테 그런 막말을 했어?
아니, 저한테 하진 않았고요, 쌤. 수업할 때마다 시작 전에 약간 인트로에서 악귀 어제 본 얘기를 말씀을 하시면서 그 아귀에 씌어서 이런 거야?
오.
이런 소리 몇 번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귀에 왜 씌었다고 하는 거야 우리한테, 이런 생각이 들어서 <laughs> 근데 봤는데요.
그러니까 딱 이해됐지.
그 아귀 나오는 편만 이해했어요. 그 쇼핑할 때 그 눈이 시뻘개지더라고요. 그래서 뭔지 알지? 그래서 그것만 딱 이해를 하고. 근데 전반적으로는 이거를 왜 인류학적으로 재밌게 보셨을까? 이거는 사실은 좀 이해는 잘 못했거든요. 응.
근데 드라마가 재밌진 않았니? 재밌지 않았니?
아, 저는 별로.
아. 이 드라마가 아주 특이한 지점이 있어. 그 귀신이 나온다. 그래서 처음에는 좀 하도 그 드라마에 귀신, 슈퍼맨 뭐 또 최근에 보니까 막 그 타고난 유전자로 그 막 괴물의 괴력을 가진 여자들 막 이런 힘센 여자들 이야기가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왜 이럴까? 그리고 그 뭐 복수담, 글로리나 뭐 모범택시 이런 걸 보면 막 엄청난 복수담이거든? 그 이제 나쁜 놈들 이제 막 벌 주는 거야. 그래서 이제 통쾌하다. 막 이제 이거는 그런데 내가 그걸 보면서 이제 이런 증상을 보면 사람들은 이제 내 삶이 보상받으려면 엄청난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마어마한 힘. 근데 꼭 복수에 그런 힘이 필요한 걸까, 일단? 그렇게 압도적인 힘, 공권력을 뛰어넘는 힘. 이게 조금 나는 되게 불편해, 이거는. 진짜 이거는 복수 원한에 이제 쳇바퀴에 들어가는 거가 되는데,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쭉 인기를 끄는 것 안에, 그리고 또 하나 불편한 게 뭐냐면, 저 힘을 어떻게 가졌을까? 궁금하잖아. 과정이 없어.
음.
그냥 타고난 거야.
음.
네. 그냥 타고나서 막 날아다니고, 타고나서 막 힘이 세고 막 이렇게. 이게 되게 위험하다.
음.
그러면 내가 무력한 거는 내가 타고나질 않은 거잖아.
그 나를 이렇게 개발하고 나의 잠재력을 갈고 닦는다는 설정이 없어. 내가 이런 게 정말 좀 위험하다. 귀신이 나와서 또 이제 아 소재가 또 귀신 그러면 이제 초자연적인 거가 되니까 그런 의혹을 좀 갖고 있었는데 이 드라마는 이제 거기에 빠진 건 아니고 그리고 너무 <laughs> 내가 보다가 왜 놀란 게 이건 너무 사회학 아니야? 민속학과 사회학을 정치경제학을 결합해 놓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악귀가 어떻게 탄생해? 악귀를 왜 만들어?
그 처음 탄생할 때요? 부를 쌓으려고 악귀 만든 거 아니에요?
그 자본에 대한 탐욕이 악귀를 만들었다잖아. 이거는 무슨 뭐 마르크스 자본론에 나오는 뭐 거기 이런 게 있거든. 자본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이 온몸에서 피를 흘리며 나온다. 너는 그거를 근데 우리가 이제 돈을 축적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눈물을 흘려야 되는지 알잖아.
어,
근데 이거를 그냥 딱 그 귀신 만드는 거 우리나라 또 뭐 정말 가난했을 때 아직 뭐 금융자본주의가 유행하기 전에 근데 거기에 딱 결합을 해서 이런 식으로 귀신을 정치경제학적으로 연결하는 뭐 이런 경우는 난 처음 본 것 같아.
음, 음,
그렇지 않나? 되게 막 우회적으로 막 뭘 하잖아. 뭐 집안에 내력이 있고 뭐 또 어린 시절 또 왜 우리나라 뭐 재벌 2세 3세 나오면 꼭 어린 시절에 트라우마가 있더라. 근데 그러면 트라우마가 있으면 좀 마음 약하고 마음 아픈 사람들 좀 그래서 재산을 좀 흩어야 되잖아. 재산 흩는 얘기는 절대 안 나와. 그걸 또 그 상처를 막 끌어안고 막 그 돈으로 막 이상한 짓을 하다가 뭐 어떤 여인을 만났는데 그 여인한테 다 쏟아붓고 뭐 이런 식으로밖에 이게 그 어떤 회로에 돌고 있잖아, 서사가.
음.
근데 이 서사는 그런 문법을 다 깬 거야. 그리고 바로 그게 캐피탈인가 뭐잖아.
맞아요.
무슨 그래.
중형 캐피탈.
아, 그래요?
<laughs> 시간이 좀 돼서. <laughs> 네. 그 캐피탈이 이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 귀신이 있어서 악귀 때문에 돈을 벌었다 이거보다 이 사람들의 돈을 버는 게 얼마나 맹목적이고 타인의 생명을 뺏는 것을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다. 이게 있는 거잖아요. 네, 사실. 악귀와 타협을 했다는 거. 이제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원한과 막 그 뭐 끔찍한 막 복수심 막 이런 것이 이제 악귀를 탄생시켰다 이런 거. 뭐 이게 너무 굉장히 놀라서 저런 설정도 가능하네. 그리고 그렇게 했는데도 사람들이 재밌게 봐. 그래서 이 드라마는 <laughs> 그 막 귀신이 막 무섭게 나오는 장면이 하나도 없어. 그렇지 않니?
뭐가 무서워?
무서웠는데요, 쌤.
어떤 게 무서워?
너무 많이 무서웠는데요, 쌤?
이 머리 산발?
어, 그것도 무서웠고, 그리고
산발하는 게? 응.
문 열 때.
네.
문 열 때도 무서웠고.
그러니까 그거는 정서적인 어떤 스릴을 만든 거지.
음,
아,
이렇게 귀신 드라마는 진짜 너무 무서운 귀신이 나와.
음,
시각적으로.
아,
그게 하나도 안 나와. 머리 산발.
음.
머리를 잘 빗어야 돼. 알겠지? 근데 그 그림자.
그것도 뭐 그림자만 산발이니까. 그림자만 산발.
네.
약간 효과음이 있어서 약간 좀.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모든 납양 특집의 핵심은 효과음이에요.
음,
우리가 공포를 느끼는 건 소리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약간 이게 무섭다는 거죠.
그거를 잘 배치한 거지.
음,
그러니까 소리를 빼고 그 귀신 드라마 보잖아? 너무 웃기다. 진짜 웃겨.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심장이 두려움을 만들거든.
음,
두려움의 정서가 심장에 있어. 그러면 심장은 심장의 기운을 뭐 쓰기도 하고 즐기기도 하는 거야.
그리고 신장이 소리의 뿌리거든요.
아, 귀.
어.
아,
귀하고
그
귀신.
연결되는.
소리 효과음이 들어가지 않으면 절대 귀신은 안 무서워.
아.
그거를 잊으면 안 된다.
음,
근데 거기서 약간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 그 문이 열렸네라고 하잖아요.
어.
근데 그 문이 열렸네라는 그 말을 하는 배우의 목소리에는 전혀 감정이 없는 것 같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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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무섭다든가 뭐 어쨌다든가 뭐 문이 열려서 좋다든가 문이 열려서 큰일 났네라든가 이런 게 없었어요.
어.
그냥 문이 열렸네 이런 식으로 아주 건조한 듯이 말을 했는데 그게
응, 응, 응. 근데 굉장히 그 긴장을 유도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게 되게 그러면 그 전체 그 맥락에서 이 문이 열렸네라는 게 뭐, 그러니까 어떤 거를 전하려고 저런 식으로 그 감정을 다 빼고 아주 건조하면서도 그 이 시청자들의 예상을 완전히 벗어나는 식의 어떤 그 목소리와 톤과 이걸 감정 처리를 보여주잖아요.
음. 오, 음, 음.
그래서 저게 뭘, 어떤 효과를 노리는 거지? 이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게 제 생각엔 이런 것 같아요. 욕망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음,
내가 여는 거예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귀신이 덮쳐와서 왜 귀신이 안에 들어와서 막 한다고 하잖아요.
어. 우와, 이거 너무 신기한데요, 쌤?
예. 어? 그게 뭘 신기해?
어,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
그러니까 아니, 문이 열렸네라는 그게 되게
어.
어, 어.
문이 열렸네? 이런 식으로 말했거든.
드디어, 네가 나를 맞이했네 이런 거죠.
드디어 문이 열렸네?
음,
그러니까 그 다른 것들은 느닷없이 귀신이 안에 들어와가지고 막 일어나는, 그러니까 본인이 아닌 거죠. 막 초자연적인 힘에 내가 끌려다닌다는 거잖아요.
응.
근데 여기서는 지금 내가 열어줘야 귀신이 들어오는 거죠.
음,
다.
그러니까 귀신이 막 뭐 특별한 뭐를 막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그런 존재한테만 접속이 가능하니까. 네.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욕망이 기본적으로는 돈인데다가 그 다음에 예, 뭐예요? 그 김태리 아버지는 뭐야? 눈이 멀어지니까 예, 이거를 그 지키려고 하는 욕망이죠. 예. 그리고 김태리는 지금 뭐야? 뭐 전세 보증금하고 그 돈, 그거에 대한 게 계속 있고 또 막 나도 막 화끈하게 살아보고 싶어.
응, 응, 응.
그 욕망이 열릴 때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근데 그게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드린 게 맞는 것 같기는 한데 하여튼 뭔가 묘한 그게 있었는데 그 뉘앙스가.
그러니까 그건 미묘해서 복신 알 수가 없어요. 복신은 이런 미묘한 거를 알아차리기에는 너무 터프하십니다.
아니 그 미묘한데.
그래서 하여튼 이 드라마에는 이제 그게 있고, 이제 그 로맨스가 없으니까 로맨스가 빠지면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생활과 밀착이 돼.
응,
그래서 귀신 드라마인데 예, 청년 세대 현 주소를 많이 알려주지.
음,
어? 그 보이스피싱 당하고 그 다음에 그 뭐 대부업 뭐
응.
음,
거기 빠져서 막 자살하고 이런 게 나오잖아. 야, 그래 저거는 사회 문제를 사회 이슈를 중간 과정 없이 그냥 결합하는, 와, 대단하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드라마가 막 그냥 진부한 거는 그 스테레오타입, 그 어떤 사건과 해석을 동일한 틀에다 넣을 때거든. 근데 그것만 벗어나면 얼마든지 새로운 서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가끔 가다 좀 웃기는 데가 있는데,
드라마에서였어?
이 악귀에서.
그 차 타고 그 계속 그 이 노래 트는
안 웃긴 데 없었니?
아, 굿, 굿.
<laughs> 그 본 노래
싱싱 킹
너무 웃겼어요.
아니, 근데 너무 진지하잖아. <laughs> 아니, 근데 다른 거 없었어? 내가 아주 빵 터진 데가 있었거든.
악귀 씌어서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정신 차려 보니까 인생 네컷 찍고 그것도 좀 전 웃겼어요. 사진 같은 거 다 찍혀 있고 사진을 엄청 많이 찍었던데요.
아, 그게 지금 요즘 지금 청년 세대가 하는 그 회로잖아. 그게 그대로 그냥 그대로, 그지? 하는 뻔한 수작. 근데 그게 그냥, 아, 요즘 유행이야가 아니라 어떤 욕망의 회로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지. 이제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면 어느 순간에 내가 문을 열고 악기를 받아들이는 거야. 나 더 많이 갖고 싶어. 네. 정말 너무 갖고 싶어. 근데 이 맹목이 되는 거야. 왜 갖고 싶은지를 모르는 채. 근데 그래서 이제, 예, 산영이지, 산영이 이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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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산영이라는 주인공이 이 안에 이제 그게 있는 거잖아. 그 나도 돈이 많았으면 좋겠고 막 명품도 입고 싶고 그래서 이제 그때 악귀가 들어와서 결혼식 파티에 갔는데 왜 그 호텔에 막 명품으로 <laughs> 카드를 막 긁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옷도 무지하게 야하게 입고 이제 거기 가서 막 이제 진짜 귀신에 쓰여야 할 수 있는 <laughs> 짓을 하는 거잖아.
음, 네.
그런 짓을 하면 뭐다? 귀신에 씌었다. 그렇지 않아? 그런 짓을 하고 있다. 근데 이제 그게 예쁜 옷을 입고 싶다만이 아니지. 그리고 나면 남을, 친구를 막 비웃고, 막 조롱하고, 그리고 막 그 사악한 막 짓을, 그 사람들 내가 다 죽였어요.
맞아요. 음,
막 이러고,
음.
음,
그 선배인 경찰한테 막 이렇게 들이대고 막, 이런 행위가 같이 동반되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그냥 그러니까 예쁜 옷 입고 싶고 뭐 좋은 가방 들고 싶은 게 무슨 잘못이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야. 내 신체의 에너지 분포가 달라지는 거야. 그지? 이해되지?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정신이 돌아와가지고 막 가는데 또 꼭 한강을 가더라. <laughs> 화려하게. 한강 꽤 많이 가나 봐요. 요즘 사람들. 저는 한 번도 거기 가보질 않아가지고. 근데 이제 한강가에 이제, 가 있었어. 그랬더니 이제 그 홍세라는 경찰이 따라왔어. 그 이제 선배가 따라와가지고 옷을 이렇게 걸쳐줬거든.
맞아요.
응. 그랬더니 이제 얘가 여기 어디예요? 그랬더니 이게 제 옷이에요? 이러면서 울먹여. 그러니까 <laughs> 그 경찰이 뭐라 했는지 알아? 그럼 내 옷이겠냐? <laughs> 그게 제일 웃겼어.
아, 진짜였어요?
그럼 그게 내 옷이야. 야, 이거 진짜 깨알 같은 유머 아니야?
<laughs> 예상.
나 너무, 야, 맞아. 저렇게, 그렇지. 대사를 저렇게 쳐야지.
어.
<laughs> 그러니까 말문이 딱 닥치요. 그럼 내 옷이겠냐 하면서. 네. 그리고 이제, 너 아까 나한테 한 말이 진실이냐? 그러니까 뭐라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자기 한 말을 몰라. 그러니까 이게 귀신이 들어왔다. 이건 뭐냐면 내가 어떤 충동에 휩싸여서 한 행동은 기억이 안 나.
음,
화를 냈거나 내가 어디에 미쳤을 때 한 행동은 기억이 안 나, 진짜. 이게 굉장히 이제 그 의미심장한 거야, 그게. 근데, 예, 그러니까 사람을, 다 그 사람들 다 내가 죽였다며? 그러니까 그 사실은 내가 아니에요. 이제 막 이렇게 하니까 그 뭐라 그러냐면, 그게 사실이면, 나한테 와라. 나한테 와서 자수해라. 내가 줘서 예쁘게 꾸며줄게. <laughs> 이렇게 하는 대사가 있어.
음, 맞아요.
그 대사도 굉장히 좀 뭐랄까 아주 참신한 대사거든. 하여간 이제 이제 요런 하여튼 사회적 징후를 그 귀신 어떻게 보면 그걸 직접 얘기하면 굉장히 계몽적이 되는데 귀신 얘기를 하면서 하니까
음.
아,
오 이제 다르게 보이지.
음,
그러니까 거기 왜 진짜 그 악귀에 씌어가지고 왜 구두 신은 사람 보면 막 따라가서 죽이잖아.
예, 예, 예.
어? 네가 이제 쇼핑에 빠지면 어떻게 된다는 거지.
근데 저는
얘가 문 열어달라 할 때 무서워. <laughs> 알겠지? 너 거 막 뺏고 그다음에 어?
아, 그러지 않아요, 쌤. 저 사람 나도 저렇게 할 거야까지는 아닌데 그냥 그 쇼핑할 때 눈이 시뻘개지고 막 명품 시계 보면 막 쫓아가고 시뻘개지잖아요. 파리가 꼬이고. 근데 그 사람들 마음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예, 예.
너는 특히 되겠지. 특히.
너 안 됐어?
막 그렇게 되진 않아.
아, 그래? 아, 그래?
<laughs> 그러니까 부를 원하는 거는 근데 이해가 되는데 어쨌든 돈 걱정 없이 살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들은 이해가 되는데 이게 너무 이게 살 만큼 충분히 모아졌는데도 너무 맹목적으로 더더더 하면서 악귀를 이제 없애는데 그 동의를 안 하잖아요.
그렇지.
저는 그 포인트가
내가 돈이 없을 때 그리고 돈이 세상을 지배하니까 내가 돈을 갖고 싶어. 여기까지는 이제 우리가 이제 다 대체로 이해하는 국면인데 여기에서도 내가 항상 여지를 남겨둬야 된다고.
음,
돈이 전부는 아니야. 그리고 돈이 내 인생을 다 이끌어 갈 수는 없어라는 자존감의 영역을 지켜놔야 돼.
음,
근데 이게 영끌이라는 거 뭐냐면 싹 끌려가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들이 돈이 없을 때는 자기 합리화가 되겠지. 근데 문제는 얻은 다음에는 맹목이 된다는 거야. 이게 굉장히 중요해. 어떻게 출발하느냐. 초기화를 어디서 시작하냐. 알겠습니까?
와, 그거 어려운데요, 쌤? 왜냐면 제가 옷 살 때 보면 이미 너무 많잖아요.
그치.
근데 계속 사게 돼요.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틈이 여지를 남겨둘 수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그 순간에 이제 미친 거고, 미쳤다는 건 이제 악귀가 들어왔다는 거지.
근데 동의가 돼. 동의가 돼요.
응, 응, 응.
왜냐면 정말 홀린 듯이 홀리는 느낌이 있어요.
응. 아니, 그리고 그렇게 표현하던데, 난 옛날에 뭐 지름신이 강림했다 이럴 때, 그게 귀신에 씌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자기가 막 클릭을 해놓고, 그 다음에는 그거에 별 관심도 없어.
맞아요, 쌤. 그리고 제가 그 느낀 게 뭐냐면요.
뭐, 세상에, 세상에, 얘 어떡하면.
아니, 지금은 안 그러는데요. 그 요즘에는 그리고 결제를 엄청 빨리 할 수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홀렸을 때 바로 결제가 돼요.
홀렸을.
아니, 진짜요. 그래서 다 하고 나면
이거, 이 구슬에서 <laughs> 이 뭐 그런 거 있잖아. 왜, 그, 뭐지? 그런 거? 프리 해주, 귀신.
살풀이?
살풀이, 살풀이. 응.
근데 하여튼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악귀는 계속 남의 물건을 갖고 싶고 막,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우리 이제 이 진짜 현대인의 욕망 구조를 너무 이제 리얼하게 투여해서 지금 이제 지금 특히 이제 청년의 문제지, 청년. 예, 김태리가 하는 역할이 그거니까. 근데 <laughs> 나는 이 그 뭐야 저기 김태리가 한 그 역할 중에 가장 인상적인 게 어떤 거였어? 걔가 이제 결국은 이제 악귀를 이겨낸 거잖아.
음.
그냥 막 불러들였다가 막 쫓아냈다 이렇게 하잖아. 막 그래서 이렇게 막 계속 이제 막 갈등을 하고 그러는데 결국은 악귀를 이겨낸 거잖아. 예. 자기 자신하고의 이제 예, 싸움에서 그 귀신으로 가는 문을 열지 않은 거지. 근데 그래서 그게 이제 중요한 거야. 이게 이제 청년의 힘인데, 이게 어떤 게 제일 그 인상적이었니?
김태리 그 부분에서요?
주인공이잖니.
마지막? 마지막 부분?
마지막 그 대사 그 막 쫓기는데 그 계속 두려워하면서 쫓기다가 나중에 그 귀신이 자기 자신이었다는 거를 아는 그 장면이 네, 제일.
마지막. 응. 응, 응. 근데 그게 그러니까 이게 나였구나를 알게 되는 그 원동력이 어디 있을까? 그럼 이제 개연성이 있으려면 그 캐릭터가 그런 거를, 그런 힘을 갖고 있어야지 되는 거잖아.
오.
그게 뭘까? 그거를 캐치해야지. 그럼 그냥 여주인공이 훌륭해서 그렇게 된 거야?
사람이 자꾸 죽어간다? 그만할까요, 쌤? 뭐지? <laughs> 뭐지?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알아야지. 그럼 어떻게 해야 이제 그 내가 욕망이 귀신화되는 거를, 그 귀신이라는 건 욕망, 여기에 있는 원한, 분노, 이제 탐욕 이런 것들이 이제 엄청난 이제 그 에너지와 뭘 에너지로 이렇게 막 응축이 돼서 드디어 하나의 어떤 실체가 될 때 귀신이잖아.
음.
네.
이 원리가 물리학적으로 그쪽에 계속 마음작용이 움직이면 이것이 어느 순간에 이제 하나의 형상을 갖고 나를 지배하기 시작하는 거야. 이거거든? 이 그리로 가는 길을 딱 멈추게 할 수 있는 그 잠재력이 산영이한테 있었어, 초반에. 근데 그걸 보고, 오, 그래, 저거야.
오.
저렇게 살아야지, 청년이. 그게 어디냐면, 아, 진짜 그게 뭐, 발견 못했어?
모르겠는데요.
복씨는 봤어요, 안 봤어요?
저는 그냥
왜 수줍어하는 건가? 뭐지 저거? 어?
그냥 왜 이렇게 그 축약해서 그냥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것들을 그냥.
아니 거기도 나와요.
그래요?
그 몰아보기.
몰아보기 그걸 봤죠.
아, 네.
보이스피싱 당했을 땐가? 아닌가? 뭐 뒤에요, 쌤?
아 진짜 내가 묻고 내가 답해야 되네. 이 서글픔. 걔가 그 이제 고등학교 시절이 나와. 근데 막 이제 남자애들이 농구를 해. 그러면 이제 이 친구 샘인가 하는 애는 잘생긴 애 막. 저 오빠 너무 멋있어 막 이렇게 하는데 얘는 옆에서 자고 있다가 농구가 끝나잖아? 그럼 농구하느라고 막 그 동전을 다 흘린 거야, 남자애들이.
음, 음,
동전을 주어. 그러면 이제 그 경찰이 된 그 선배가 와서 너 그게 안 창피하냐? 그러니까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이 장면이 뭘까? 얘는 쓸데없는 자의식이 없는 거야.
아,
오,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너 할 수 있어? 어?
와.
이 장면이 왜 들어가 있을까? 이제 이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로맨스가 없다는 게, 감정이 만약에 막 얘가 감정이 막 그 흔들리는 사람이면 벌써 뭐 민속학자 우정세랑 <laughs> 참 부자연스러운 러브스토리가 됐거나 뭐 러브라인이거나 뭐 막 이런 게 형성이 돼야 되잖아.
아,
그 감정이 그런 식으로 막 부대끼질 않는다는 게 깔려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어디서 결정적으로 쟤는 이제 귀신한테 안 넘어가 있다 이렇게 딱 느낀 대목이 있는데, 이 우정세가 굉장한 재벌 중형 캐피탈의 그 손자잖아요. 그래가지고 근데 얘는 지금 500만 원 전세금이 없어. 그래서 막 대부업을 찾아다니고 막 이러고 있어.
야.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그 우정세가 5천만 원을 주는 거야. 그러면서 이걸로 하라고.
어,
그래, 그런데 자기는 절대 안 받겠다.
음,
자기는 절대 자기 힘으로 하겠다 했는데 놓고 가버렸어. 그래서 이제 막 따라가 그거를. 예. 근데 그 차를 어떻게 따라가는지는 조금 개연성이 떨어져. 이렇게 뛰어가서 잡을 수가 없잖아요. 차가 꽉 막힌 것도 아니고. 근데 요런 게 좀 문제인데, 가서 그 문을 열고 그걸 다시 줘.
음,
그래서 오, 오, 센데?
음.
근데 저게 저 유혹을 이길 수가 있을까? 내가 500만 원이 없어서 막 전전긍긍 하는데 아주 돈 많은 사람이 이제 한 뭉치를 갖다 줬어. 이거 유혹을 못 버리거든. 그래서 전부 그 라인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돈을 주는 거야. 근데 거기 디테일이 있었어.
그 500, 그 돈을 얼마 빼?
너무 많은데요?
응.
500이면 되는데 무슨 5천만 원이나 줘요?
음.
그래서 와, 이거는 정말 생활이 살아있다.
아,
음.
500만 원은 필요한 거야.
음.
근데 5천만 원을 받아서 전세금하고 나머지는 옷을 사겠지. 너라면.
네. 아, 필요하면 5천만 원 받을 것 같아요. 그냥 받고, 어쨌거나 지금 돈이 없으니까.
나중에 이렇게 하자.
응. 응.
그게 아니라는 거야. 아, 거기서 내가 야, 저 디테일 너무 감동적이야. 저런 애는 절대로, 저런 애는 아주 충분히 잘 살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얘는 그거에 자립심이 아주 확고하게 가지고 있는 거야. 네. 생활이 어려워. 근데 어쨌든 절대 남에게 빚지지 않겠다는 마음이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4,500이겠지. 4,500. 야, 세상에 돈이 얼마나 부자면 5천만 원을 그렇게 띡 던져주고, 이 사람한테는 그냥 진짜 뭐랄까 그게 껌값이겠지 정말. 근데 아마 그런 데서 이 이제 그 민속학자지? 민속학자 입장에서는 이 사냥이에 대한 굉장히 깊은 신뢰가 생겼어요. 그래서 계속 지켜주려고 하는 거야.
음.
근데 얘가 그거를 막 이렇게 벌써 막 돌려막기를 하고 더 해달라고 칭얼댔으면 이거는 귀신, 그냥 귀신이 찾아올 필요가 없다. 이미 귀신이야, 그거는. 이미 귀신.
아, 너무 웃기겠다, 그러면.
그러면 스토리가 어떻게 되겠네. <laughs> 스토리 라인이 무너져서 이제 조기 종영을 하죠. 귀신이 할 일 없어. 문이 똑똑할 필요도 없는 거야, 그거를.
그럼 바로 열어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열려 있어, 이미. 열려 있어.
아유, 그러니까 지금 이미 그래서 귀신이 따로 필요 없는 시대가 된 거 아니야? 영혼을 끈다는 말이 난 진짜로 진짜 너무너무 불편하거든.
음.
야, 어떻게 영끌이란 말이 나오지? 세상에? 내 혼을 거기다 바친다. 이거는 예전에는 뭐 조국이라든지 통일이라든지 아니면 뭐 인류애라든지 이런 데나 쓰는 거야. 그 간디처럼. 아니, 부동산에 어떻게 영혼을 이런 말을 이렇게 그 이제 일상적으로 쓰잖아. 그러면 그거는 내가 내 혼을 팔았다는 거잖아. 이미 그러면 내 안에 있는 건 누구야? 귀신이지, 귀신. 예, 주인이 아닌 것이 들어와 있는 거거든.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할머니까지 악귀 희생이 돼가지고 그 10억인가 13억 되는 유산을 받게 됐잖아.
음.
근데 끝까지 안 받겠다고 막 하는데 엄마가 받아버렸어. 근데 자기가 그 명품에 막 미쳐가지고 그 오정세 카드를 언제 스리슬쩍 해가지고 그걸 다 긁은 거잖아.
음.
그 다음에 정신 차리고 어떻게 했냐면 얘가 그걸 갚았어. 갚는 장면이 나와.
음.
그리고 이자를 쳐서 계산해서 갚아. 야, 이게 정말 나는 요런 디테일에서 내가 감동을 받았다는 거야.
와. 어.
안 보였지? 안 보였네, 니네.
그 뭐 보기는 봤는데요, 쌤.
뻔뻔해가지고.
<laughs> 그게 막 이렇게 <laughs> 동계산 확실하네.
진짜. 아,
그냥 이 정도는 모르겠는데.
아, 참 쓸쓸하다.
<laughs> 어.
쓸쓸해. 네.